하고 원래는 아마 발표하신 분들이 마무리 발언을 하시기로 어, 계획이 되어 있는데 혹시 추가적으로 하실 분들 계신지 감사합니다. 없습니다. 그러면 그 지금 패널 토의를 그만 마치도록 하고요. 아마 참고사항으로 오늘 발표 자료와 토의 내용은 아마 이게 녹화와 녹음이 됐기 때문에 저희 그 고급정책연구소에서 어, 정리해가지고 보고서로 내고 아마 학회장님이 말씀하신 이소TV 유튜브도 추후에 어, 게재될 그런 계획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음량이 좀 안 좋은 그런 것도 있었는데 아마 그때는 어, 정확히 다시 어, 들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보완이 될 계획입니다. 그래서 아마 어, 본, 어, 잘 여기까지 어, 잘 참석해 주시고 경청해 주셔서 어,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참석자분들과 그 다음에 부회장님들, 패널분들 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으로 본 워크샵을 기획하시고 적극 어, 지원해 주시고 추진력이 대단한 정동욱 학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이것으로 패널 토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마무리 발언 하시죠.
네, 패널 토론 마치고요. 지금 정동욱 회장님께서 워크숍의 마무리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앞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회 임원들이 나서가지고 이렇게 워크숍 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어, 때가 때인 만큼 해야겠다 그래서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또 부회장님들이 나가주시고 또 이렇게 훌륭하신 또 패널 위원님들이 좋은 의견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를 만들게 된 거는 많은 분들이 원자력이 좋아졌다라고 말씀하세요. 이제 뭐 경향신문에서 오신 기자님들, 또 그 다음에 포항 엠비씨 항상 원자력에서 반대하시는 언론분인데 아마 원자력이 이제 좋아졌으니까 얼마나 좋아졌나 보자 하고 오신 것 같아요. 항상 그 논조가 좀 그렇죠, 우리 기자님. 그렇죠. 실제로 그 포항 엠비씨도 비슷하고 의외로 어, 그동안 좋아하셨던 뭐, 어, 원자력 지지하시는 언론분들은 관심이 별로 없어요. 의외로 반대하셨던 언론들이 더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 사실은 저는 어, 이게, 어, 앞으로 오 년을 바라보면서 마음이 무겁습니다. 이게 우리는 숙제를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아까 에스엠알도 말씀하셨는데 에스엠알 어떻게 성공적으로 나갈 것인가, 그 다음에 사용 후 핵연료 문제 이런 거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사용 후 핵연료 위험하다고들 많은 분들 말씀하시는데, 그래서 우리 원자력 하는 사람들은 위험하니까 땅속에 묻자, 그게 제일 안전한 방법이다 하는데 그걸 왜 반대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참 이해 좀 안 갑니다. 그 다음에 뭐 십만 년 보관할 수 없다, 그 다음에 그 말씀하십니다.
그 땅속에 묻으면요, 그거 다 구리 용기가 녹슬고 지하수 침투해서 끌고 나오는데 최소한 수천 년에서 수만 년 걸립니다. 지금 뭐 백 년 내에 죽는다 만다 기후변화를 하는데 어떤 위험이 더 시급한 위험인지에 대해서 언론에서 정확하게 균형감 있게 말씀해 주시기를 정말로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오셔가지고 우리 원자력계는 굉장히 가지고 우리 원자력은 마피아가 마피아가 이거 공개합니까? 공개하지 않습니다. 우리 다 이렇게 솔직하게 우리의 고민을 얘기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를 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 바랍니다. 오늘 이 워크숍은요, 어, 저희 학회가 우리 원자력이 국민의 원자력이고 국민을 위한 원자력이고 국민에 위한 원자력을 만들기 위해 노심초사하는 자리입니다. 여기에 이제 많은 의견을 내주시고 또 이렇게 뭐 표현 여러분께서 이렇게, 어, 좋은 말씀과 토론에 참여해 주셔서 저로서는 감사드리고요. 저보다 이 다음에 이제 학회를 맡으실 분들은 앞으로 오 년 동안 더 힘들 것으로 봅니다. 왜냐면 우리가 아까 우리 박상덕 우리가 패널 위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원자력을 지켜야 되는데 이 원자력을 어떻게 지켜나가서 국가에 이바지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거든요. 이런 점에 있어서 오늘 이 워크숍이 좋은 출발점이 되었다고 봅니다. 늦은 시간까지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